이분이 박사학위를 딸 때 박사학위 논문으로 이야기를 담아요.
네.
별은 사실 가스덩어리였다. 그런데 당시까지만 해도 이거는 헛소리였거든요. 상식에서 벗어나는 이야기였던 거예요. 그래서 그 당시에 그 논문 심사위원 중에 헨리 러셀이라고 되게 또 유명한 천문학자가 있는데 그분이 이제 뭐라고 하냐면 이대로 논문 내면 넌 졸업할 수 없다.
네.
그래서 심사위원이 여기 마지막에 내가 봐도 이 결과는 말이 안 됨 이라는 코멘트를 추가하면 졸업시켜주겠다 라고 하면요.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지금은 별이라고 했을 때 뜨거운 가스 덩어리라고 생각을 하지만 옛날엔 그렇지 않았어요. 지구와 똑같이 대부분의 그 성분이 마그네슘, 철, 규소와 같은 암석과 금속으로 이루어진 용광로 덩어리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
음. 음.
이 세실리아 페인이 뭘 발견하냐면 별빛의 스펙트럼을 쭉 분석해 보니까 금속은 거의 없다. 있긴 하지만 되게 극미량에 불과하고 별은 대부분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다. 가스 구름 덩어리다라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. 그래서 처음으로 별이 가스 덩어리라는 걸 발견한 사람인 거예요. 근데 또 재밌는 게 몇 년 안에 그 헨리 러셀 본인도 세실리아 페인이 맞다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. 그 세실리아 페인의 논문을 인용하긴 하는데 워낙에 러셀이 유명한 천문학자이기 때문에 한동안은 그 발견의 주인공이 러셀이었다라고들 많이 착각하고